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사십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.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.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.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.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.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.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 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 복숭아이니라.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아귀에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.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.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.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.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. 아멘. 야곱의 열 아들이 곡식을 사러 이집트에 갔을 때 요셉은 자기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형들을 정탐꾼으로 몹니다. 그중 하나를 인질로 잡아두고서는 고향에 있는 막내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오면 정말로 곡식을 사러 온 줄로 알겠다고 하면서 보내주었습니다. 그러다가 세월이 지나 가져온 곡식이 다 떨어져서 굶어 죽게 되었습니다. 야곱은 어쩔 수 없이 다시 아들들을 불러 양식 사올 것을 부탁하게 됩니다. 요셉의 형들이 베냐민을 데리고 요셉을 만나러 가는데 요셉이 그 형들과 동생을 총리 관저로 불러들였습니다. 최고의 대접을 받습니다. 이것을 보면서 야곱이 진작 베냐민을 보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. 야곱이 일찍 보내지 않은 이유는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. 이 두려움의 출발은 요셉으로 인해서 시작되었습니다. 야곱이 그토록 사랑했던 아들 요셉을 잃어버린 기억이 있어서 또다시 베냐민을 잃어버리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 때문입니다. 그러나 이제 생각해 보십시다. 잃어버린다는 것 상실이 과연 아프기만 할까요? 참으로 놀라운 것은 사랑하는 베냐민을 보내기로 결단했을 때 그 결단의 순간으로부터 야곱에게 있어서 일생에서 최고의 축복이 다가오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. 베냐민을 보내고 난 뒤부터 야곱에게는 더 이상 시련은 없었습니다.
야곱의 백삼십 년간의 모든 훈련이 끝이 났습니다. 바로 이것입니다. 우리가 붙들고 있는 마지막의 그것을 하나님께 보내기로 결단하는 그 순간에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. 이것이 하나님의 법입니다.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법을 알아야 됩니다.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너무 애쓰지 마십시오. 그것이 여러 사람을 괴롭게 합니다. 잃어버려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손해나 고통이 아니라 오히려 축복과 행복이 될 것입니다. 이것만큼은 안 된다고 집착하는 것이 있습니까? 적당하게 거리를 떼어 두십시오. 그것들은 언젠가는 우리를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. 과감하게 하나님께 맡기십시오. 어쩌면 여러분들이 꼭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받을 손이 없어서 더 좋은 것을 주시지 못하시는지도 모릅니다. 손을 비워 놓으십시오. 내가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. 백사십칠 년 야곱의 생애 중 가장 축복된 고백이었고, 이 고백을 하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생애에서 끊이지 않던 시련이 한순간 끝났습니다. 지금 이 순간이 바로 내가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입니다. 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붙들지 말게 하시고 지금 여전히 있는 것이라도 적당하게 거리를 떼어두고 살게 해주시옵소서. 내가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. 하나님 앞에 이 고백을 하는, 세상 앞에서도 이 고백을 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